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요일 읽어드릴 종목 LG유플러스입니다. 이날 이후인데요. 그냥 옆으로 기었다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옆으로 기었기 때문에 저번에 읽어드린 영상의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금일 거 읽어드리겠습니다. 금일 거 보시게 되면 이제 추세대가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지금 21선을 강하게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요 음봉으로 강하게 이탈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옆으로 좀 기는 형태로 나오고 있거든요. 기는 형태로 나와 있어서 여기 14,150원만 깨지 않는다면 일단 뭐 위로 조금 이렇게 반등에 나올 여지가 좀 있다라고 보거든요. 반등의 여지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30분봉 차트로 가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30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제 밑에 이제 지지라인이 있고 이제 위로 이제 그 상승 목표치나 하락 목표치를 지금 안 잡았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목표치를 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게 비대칭형 목표치라 그러는데요. 비대칭 목표치 준 상태에서 지금 반등의 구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밑으로 빠지게 되면 새로운 마디가 열리기 때문에 목표치 잡기가 좀 애매해요. 현재 상태에서는. 그 다음에 상승 목표치를 안 잡은 거는 저 밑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목표치 자체가 너무 크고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요걸 이제 간단하게 그리면 올라가면 일단 이 라인을 벗겨야 되고요. 이 추세선 라인을 벗겨야 되고요. 하락을 면하기 위해서는 이 추세선 라인을 벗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밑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밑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라인을 벗겨야 돼요. 이 라인을 벗겨야 됩니다. 근데 이 라인을 벗겨도 여기, 그러니까 밑에서 그은 상승 추세선 여기 벗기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다시 밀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밀리고 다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밀리고 다시 올라가더라도 급락한 구간 이 부분을 또 그리고 안정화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제 전고점인 15,750원을 돌파를 해야지만 추세가 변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현재 상태에서는 추세가 변했다라고 말씀드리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리고 새로운 마디가 밑으로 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못 드리거든요. 그리고 위로 일단 저항선 체크해 드리면 14,600원, 14,800원, 15,250원, 15,750원, 16,100원인데요. 14,800원을 만약에 여기를 벗기고 여기서 논다 그러면 박스라고 보겠고요. 15,750원을 벗긴다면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추세선 맞고 14,150원을 만약에 깨고 내려가게 된다면 새로운 마디의 시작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작은 마디가 이런 식으로 돼요. 여기 올라왔고 여기 이렇게 왔으니까 이렇게 빠지게 돼요. 작은 마디가. 그럼 추세선 이렇게 거보시면 여기서 이 추세선 때리러 갈 겁니다. 여기. 그래서 반등을 살짝 주고 다시 빠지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럼 이제 밑으로는 14,150원, 13,750원, 13,100원, 12,200원, 11,700원 있어요. 그러면 최소한 여기서 N자형 마디로 빠진다고 한다면, 이렇게 N자형 마디로 빠진다고 한다면 여기서도 뭐 750원이니까 한 1,300원 정도 밑으로 빠지겠네요. 그러면 이 라인 14,600원에서 1,300원 빼시면 돼요. 여기 엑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지저항 보여드릴게요. 인계 금일 겁니다. 여기가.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